안녕하세요. 신장식입니다. 내일은 상은이의 생일입니다. 1997년 6월 29일생 이상은, 27. 미국 공인회계사 자격증을 따고 취업을 준비하던 상은이의 청춘은 그러나 2022년 10월 29일 이태원에서 멈췄습니다. 상은이는 여전히 그 나이에 머물 테니 청년들과 함께하고 싶었거든요. 상은이의 어머니 강선희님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청년들에게 청년 밥상 문간에서 상은이의 생일잔치로 무료 식사를 대접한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청년 밥상 문간은 식사비가 부담스러운 청년들을 위해 김치찌개 1인분을 3,000원에 파는 식당입니다. 올해는 이화여대점에서 생일잔치를 엽니다. 특정 세력에 의해 유도되고 조작된 사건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그럴 경우 이상민 장관을 물러나게 한다면 억울한 일이다. 윤석열 대통령이 김진표 전 국회의장에게 한 말이라고 합니다. 이태원 참사 특별법이 통과되었지만 이태원 참사의 진상을 정말 규명할 수 있을까? 상은 어머니의 걱정은 태산입니다. 극우 유튜버 수준의 음모론에 심취한 그분이 그 자리에 있는 한 어머니의 그 걱정 충분히 이유 있다. 신장식 생각이었습니다.